네, 저는 희림 컨소시엄에서 설계를 맡고 있는 오성원 파트장입니다. 이미 많은 자료들도 보시고 영상도 보시고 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내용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공공보행통로 이슈 있죠. 네, 신통기획안이자 상대안입니다. 공공보행통로 이렇게 있어요. 그거 지금 지하 3층에다가 상가랑 같이 만들었습니다. 네, 지하 3층이에요. 일반 사람들 잘 안 갈 것 같죠? 상가로. 그리고 한강 가는 거를 누가 그렇게 지하 토구를 통해서 지나가겠어요? 다 위로 가고 싶어 하죠. 네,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될지 뻔해요. 상가 있어요. 화장실 있어요. 뜨거운 물 나옵니다. 네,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해요. 네, 누가 올지 뻔하죠. 저희는 공공통로 이렇게 좌측으로 돌렸어요. 저 빨간 선, 이 아래쪽에 있는 이런 모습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어주면 사람들이 굉장히 이 거리를 즐기면서 한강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하 3층 과연 갈까요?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용적률입니다. 용적률이 지금 최대 논란인 것 같아요. 저희는 360%, 저쪽은 300%, 네, 저쪽은 저게 맞다고 그러고 우리는 이게 맞다고 그래요. 헷갈리시죠? 네. 근데 둘 다 맞아요. 네. 둘 다 맞습니다. 저도 저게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문제는 뭐냐면 왜 둘 다 맞냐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기본계획상으로는 상대 사안이 맞아요. 근데 불과 올해 연말 정도 되면 360%까지 가능하도록 제도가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몇 년 전부터 진행됐던 거예요. 뭐 오늘 갑자기 시작한 거 아닙니다. 예, 우리가 말씀드리는 인센티브가 정비사업에도 적용이 가능해요. 근데 저쪽은 그냥 오늘 기준, 과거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뭔지 아세요? 300%로 하면 전용 면적이 15%가 줄어들어요. 뭐 개요를 뭐 저희가 받아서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예, 저희가 그냥 자료 가지고 한번 비교해 봤을 때 300%로 하면 지금 현재 조합원님들 53개 동 다 합친 전용 면적보다 15%가 줄어들어요. 물어보세요. 그거 부인 못할 거예요. 뭐 퍼센트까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줄어듭니다. 예, 저희 360% 한다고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공문 받아왔어요. 안 된다고. 예, 안 된다고 공문 받아왔어요. 360% 조합원님들한테 이익이 되는 건데 그거를 안 된다고 받아왔어요. 저 회사는. 정말 이해를 못 하겠어요. 360%가 되면 조합원님들 10.4%씩 전용 면적 다 늘어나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또 안 된다는 말은 안 하고, 예, 오래 걸린다고 그래요. 뭐 10년, 15년 걸린다고 그래요. 근데 300%로 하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100년 지나도 안 돼요. 조합원들이 찬성 안 할 거예요. 예, 200년 후에도 안 될 겁니다. 저거는. 예, 저희는 예, 기간, 일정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지금 제도화되고 있기 때문에 360% 저희도 저렇게 저기도 공문 같은 거 있죠? 여기도 공문 있어요. 상대방에서 안 된다고 해서 우리는 된다고 받아왔어요. 예, 어떤 설계 사무실이 과연 조합을 생각하는 사무실이에요? 왜 안 된다고 그래요? 조합한테 이익이 되는 거를. 예, 찾아야죠. 없어도 찾아내야죠. 예, 뭐 나머지는 이제 한강 조망. 예, 저희 모든 동들이 이렇게 한강 보고 있어요. 그리고 한강은 안방하고 거실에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맞통풍 되고, 예, 남쪽으로 저희 이렇게 생겼어요. 주동들이. 예, 남쪽이 넓죠? 그럼 당연히 햇빛이 잘 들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우리는 2호 조합이에요. 2호 조합이 두 개가 합쳐서 한 층에 4세대가 있어요. 상대방 8호 조합이에요. 나중에 저희가 동영상 보여드릴 건데 정말 끔찍해요. 예, 이거 정말 고급 주택에서 2호 조합이 아니고 8호 조합이다. 그런 분들은 저는 정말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임대주택, 예, 임대주택 없어요, 우리 조합원 단지에. 근데 상대방은 임대주택 있는데 일부러 얘기 안 해요. 왜냐하면 조합원님 앞집이 임대주택이 될 수 있거든요. 준주거주택 용지에 우리는 임대주택이 있습니다. 여기 일반 분양도 있고 상가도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용적률도 500%로 늘려서 여기에서 생긴 수익으로 조합원님들 분담금 줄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은 용적률이 낮지만 여기다 백화점하고 오피스 넣는다고 그래요. 백화점 절대로 좋은 가격에 사가지 않아요. 원가에 사가요. 네, 저희는 지하 3층까지 성큰 파서 비싸게 상가 팔 겁니다. 그리고 오피스 사업에 전혀 도움되지 않습니다. 오피스 임대료 강남 제일 비싸죠. 근데 그거 아무리 가치로 환산해도 아파트 값보다 훨씬 작아요. 그건 부동산 전문가들이 있으시면 한번 여쭤보시면 알 거예요. 저희 어쨌든 한강 정면 조망, 맞통풍, 남향 아까 말씀드렸고요. 우리 단지는 올림픽대로가 앞에서 지하화가 되면서 공원이 앞에 생깁니다. 저 공원은 일반 사람들을 위한 공원이에요. 근데 저기다가 저희는 광장 같은 거를 만들지 않았어요. 광장 만들면 떠들고 밤에 술 먹고 누워서 잡니다. 그래서 저희는 뮤지엄하고 도서관을 넣어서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단지 안에도 이렇게 2만 평 정도의 광장, 녹지 공간이 있어요. 저희는 광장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예, 이렇게 녹지 공간이 있는데 이 안에 나무 말고도 뭐 산책로, 조깅 트랙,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상가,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스마트 기능으로 건강 체크하고 정보, 예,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압구정 3구역만을 위해서 특별히 개발한 평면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하나의 코어를 두 세대만 쓰고 있다. 예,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상대적으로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예, 평면은 재건축 전에 32평부터 85평까지 현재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재건축 후에 조합원님들 분양이 이렇게 10.4%가 획일적으로 늘어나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지 지분이 여기는 굉장히 다양해요. 뭐 어떤 데는 평형에 비해서 대지 지분이 막 한 2배 큰 데도 있고 해서 그건 나중에 감정평가에서 조합원님 분양은 어디로 갈지는 그때 결정됩니다. 예, 저희는 장점을 좀 말씀드릴 겁니다. 거실 앞에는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는 거실에 붙어 있어야지 기능을 하겠죠. 한강 정면 조망, 그리고 침실, 서재, 한강 정면 조망입니다. 그리고 남쪽에 자녀방이 있고요. 마스터존에 보면은 서재가 있어서 독립적으로 나중에 침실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한번 봐주세요. 예, 여기 보면 아일랜드 주방이 밖에 보이죠. 예, 식당 있고 거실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조리하는 주방은 이렇게 닫혀져 있어요. 이게 고급 주거의 트렌드예요. 예, 최근에 분양하는 고가의 강남의 주택들 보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거는 보시면 알 겁니다. 그리고 저희 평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다 반듯반듯해요. 안에서 꺾이거나 못 쓰는 공간, 복잡한 동선 없습니다. 61평이 되면서 안방이 하나 더 생겨요. 그러니까 작은 안방, 큰 안방, 3세대가 거주하실 수 있고요. 그거는 69평까지 동일합니다. 85평이 되면 이제 게스트 화장실이 좀 하나가 추가로 들어가요. 그래서 가족들이 쓰는 화장실하고 게스트 화장실이 좀 분리가 되고 욕실이 이제 4개가 되고요. 85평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105평, 이게 이제 가장 큰 평면인데요. 전용 면적을 10.4%를 늘리다 보니까 평수가 무려 105평 이렇게 넘어갑니다. 100이. 예, 여기는 발코니 20평에 테라스 8.9평까지 더하면 실사용 면적이 이제 134평까지 어마어마하게 커지고요. 뭐 리조트에 있는 가장 큰 객실의 고급스러움은 다 가지고 있어요. 아일랜드 주방 어마어마하게 크죠. 예, 그 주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모든 방에 여기는 욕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집은 화장실이 5개가 되고요. 여기 복층형으로 계획을 했는데요. 한 2m 정도 떨어지는 공간이 요 기준으로 좌측에 있어요. 여기는 거실, 방, 드레스룸, 욕실, 주방, 테라스 이렇게 독립적으로 세대가 분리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평면입니다. 2만 평 숲에는 이렇게 피톤치드 포레도 있고 수공간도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근데 저희는 좀 정적으로 만들었어요. 큰 광장보다는. 그리고 아까 현관이 저 올라간 우리 대지 레벨에서 한 10m 정도의 로비가 있는데요. 거기는 이렇게 스마트팜을 넣습니다. 예, 스마트팜에서 재배하시고 식사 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한 10m 높이 되니까요. 고위 1층 집은 뭐 기존 단지로 보면 한 7층 정도 한강 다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커뮤니티 시설 강남에서 한 제일 많은 3.15평 세대당 계획했고요. 눈에 보이시는 스카이 커뮤니티가 두 개가 있고 여기 라운지, 피트니스, 그리고 갤러리가 들어갑니다. 단지 중앙에 이 숲 속에 커뮤니티 시설이 큰 게 있어요. 농구장, 수영장, 볼링장, 영화관 이게 중앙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조식 서비스는 아래쪽 그 라운지에서 즐기시고 바로 주차장 이동해서 출근하시면 되고요. 브런치나 석식은 여유 있게 이렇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어린이나 시니어, 게스트룸 이런 분산시킨 커뮤니티 시설들이 있고요. 모든 동의 상부에는 또 이렇게 하나씩 어메니티가 있습니다. 이 시설은 여기 들어가시는 조합원님들이 용도를 나중에 말씀드리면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 뭐 도서관이 필요한 분도 있으시고 피트니스를 원하는 분도 있고 뭐 둘 다 원하시는 분도 가능합니다. 공간이 넉넉합니다. 상가는 지금 굉장히 단지 가운데서 편리하게 이용하고 계신데 그 상가는 애석하게도 이제 재건축하면 사라지게 돼요. 도로가 없어집니다. 그 대신에 도로변에 상가 저희가 많이 넣었고요. 가운데까지 상가를 넣었어요. 이 왼쪽에 보시는 게 그 상가 그림이고요. 이 상가는 지금 조합원님들이 편리하게 쓰시는 상가를 대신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사람들 들어갑니다. 일반 사람들이 들어가야지 상가가 잘 되고 좋은 상가가 들어와야지 조합원님들이 또 그 상가에서 즐겁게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상가가 가운데 있으니까 막 사람들이 막 들어온다. 자기네들은 동굴 만들어 놓고 그런 얘기 해요, 저희한테. 10m 차이 있습니다. 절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상시에 중요하죠. 12,000명 정도가 3주간 머무실 수 있는 방공호도 지하 4층에 계획이 되어 있어요. 준주거용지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조합원님들 분담금 줄여야 돼요, 여기서. 지하 3층까지 sunken으로 상가를 놓고 3층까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뚫려 있어야지 비싸게 상가를 분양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 돈 많이 법니다. 여기에 백화점, 오피스 들어오면 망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서울 아산병원 종합검진센터에서 입점의향서를 받았습니다. 저희 선정해 주시면 여기 검진센터 들어가시고요. 세대 내까지 연결해가지고 평생 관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제 많이 늘렸어요. 3.85대 세대당 했고, 이렇게 쾌적한 로비, 하늘 뚫려 있고 나무 있고, 로봇이 이렇게 발레 주차도 해고요. 이렇게 모빌리티 통해서 또 이동도 하실 수 있어요. 쾌적하고 넓고 편리한 주차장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압구정 3구역을 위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런 고민을 한 내용을 이제 이렇게 탄탄한 회사들이 이제 이끌어 가야겠죠. 희림건축 주거 세계 매출 1위, 작년도 매출 전체 1위입니다. 그리고 전문 인력 1,450명 이상 있고요. 코스닥에 유일하게 상장됐고 자본금 1위, 신용도 1위입니다. 오른쪽 아래 사진은 6월 21일 날 베트남 방문했을 때 경제사절단으로 동행했던 저희 CEO입니다.
지금 국제현상하고 있는데 우리만 국제현상하고 있어요. 상대사는 국내현상하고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조합원님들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갤러리아 백화점 리모델링 했고요. 그리고 52개국의 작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랑 같이 일하는 파트너 나우동인인데요. 여기는 국내 정비사업 실적 1위예요. 그리고 실적만 많은 게 아니라 청담 3익이나 신반포 4차, 트리마제 같이 고급 주택도 많이 했습니다. 그 밖에 인테리어, 조경, 조명, 초고층이니까 구조 중요하죠. 안전하고 경제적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외 컨설팅 같이 하고 있고요. 저희 희림건축은 이렇게 탄탄한 팀으로 조합원님들만을 위한 제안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 내용 중에 이제 아까 제가 그 8호 조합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관문 열고 나갔습니다. 이렇게 딱 보니까 이제 엘리베이터가 나오겠죠. 8대 있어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많아서 이제 좋겠다라는 분도 있겠지만 이렇게 복잡해집니다. 예. 명절 때 더 복잡하겠죠. 여기 뭐 애완견도 다닐 거예요. 이건 저희 2호 조합입니다. 나가면 마감도 좀 더 잘했죠. 한 2명 서 있어요. 거의 만나실 일 없어요. 그 건너편 집은 저 안에 있습니다. 예. 남의 집 현관 들여다볼 일이 없어요. 이렇게 쾌적해요. 쾌적합니다. 또 하나의 문제가 십자형 주동 썼죠. 십자형 주동 아크로 리버뷰 아실 거예요. 그거 그렇게 돼 있어요. 거기 한번 물어보세요. 어떤지. 그리고 8호 조합. 거기도 직각으로 이렇게 침실이 마주해요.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렇게 살짝 고개를 돌리면 이제 왼쪽에 남의 집 거실이 저렇게 다 보이는 거예요. 예. 이런 아파트예요. 십자형 8호 조합. 저희는 맨 앞에 집이지만 이렇게 한강 조망만 있고 남의 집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 차이 크다고 생각하고요. 그 제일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왜 상대방은 조합원들한테 이익이 되는 거는 결사적으로 그렇게 안 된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공공보행 통로도 안 된다, 용적률도 안 된다. 그래서 저희가 된다고 공문 받았어요. 받았는데 뭐 이거 갖고 또 뭐 무슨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희 인센티브, 제로에너지, 장수명 뭐 이런 것만 받는 게 아니라 혁신 디자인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건 저희가 적용한 건 아닌데 이거 저희가 오늘부터 이런 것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저쪽에서 이건 또 정비사업은 안 된대요. 네. 정비사업 지금 시범으로 지금 1회 운영했는데요. 거기는 정비사업은 예외였어요. 그러니까 시범사업에 예외로 했던 걸 가지고 또 안 된대요. 그러니까 뭐 좋은 것만 얘기하면 그냥 다 안 된대요. 좋은 건 다 안 된대요. 조합원님들한테 도움되는 내용 얘기만 하면 다 안 된대요. 이것도 안 된대요. 네, 됩니다. 이거 저희가 공문 받아다 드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완화를 해줘요. 용적률을 완화를 해줘요. 그 대신에 서울시에서 얻고 싶은 걸 얻고 해요. 얻고 싶어요. 디자인 얻고 싶어 하고, 예, 미래 주거 얻고 싶어 하고 그런 거 원해요. 서울시는. 용적률에 대해서는 전 시장 같이 규제를 안 해요. 근데 왜 저 회사는 왜 이렇게 전 시장 같이 이렇게 움직일까요? 저기에 그 전임 시장의 핵심 인물이었던 부시장이 저쪽에 사장으로 있습니다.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거기서도 아까 그 시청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저희 그 회사 소개 드렸고 저희 강점들 말씀드렸는데요. 이걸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과연 누구를 위한 재건축이냐. 설계 사무실을 그렇게 인허가 편리하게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조합원님들 전용 면적 줄어들게 해가지고 영원히 안 될 그런 회사냐. 아니면 어떻게든 조합원님들한테 이익이 된다면 하나라도 찾아서 이렇게 제안을 해드리는 게 맞는지, 예, 그런 관점에서 좀 봐주셨으면 해요. 된다 안 된다의 관점보다는 누가 조합원님들을 위하냐, 예, 이런 관점으로 좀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